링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 딩딩디리딩딩딩딩딩 딩딩 우르르르 딩딩 딩디리딩딩딩 딩딩딩 딩딩.
자리야 모이라 궁 연계를 재현할 수 있는 느비예트 벤티를 포기해. 진짜.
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 왜 이럴 때만 빨리 오는데 비읍비읍.
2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개꿀띠. 아, 개꿀띠. 아, 와! 생각해보니까 레진이 꽉 차 있었잖아. 이게 무슨 일이래? 잠깐만요. 이거 다 체크 좀 하고. 하, 뭐 예대야? 하지만 이번에는 가차십니다. 예. 이번에는 가차십니다. 하지만 체험은 해봐야 하긴 하죠. 근데 이렇게 먼저 깨고 싶어. 이렇게 이벤트 하면서도 깨진다지만은 그냥 먼저 깨고 싶음.
또 비야?
뭐야. 비가 와?
귀찮게 됐네. 흔적이 빗물을.
울지마!
군대 가기 전 마지막 구독 건강히 씩씩하게 잘 다녀올게요.
어? 죽었다.
7.
아이고 뭐 감사합니다. 23개월 재수건 너무나 고마워요. 조심히 다녀오쇼. 몸 조심하시게나. 아니 근데 요거 비 오면은 물 관련 기믹들 깨지더라. 개꿀이던데? 물 관련 기믹 깨져서 개꿀띠임. 어디고?
아, 느비 울부짖고 있다고. 뽑아야 한다 딸까.
<laughs> 안 뽑아? 제가 오늘은 진짜 뽑지 않기 위해 결제용 핸드폰을 안 가지고 왔습니다. 뚜뚜루두루두 놀랍게도 말이죠.
우와! 윙, 빙, 우와. 아니야, 갖고 오는 문제로 해결이 안 돼. 왜냐, 충전을 안 해왔거든. 야호. 두 개까지만 하고 탐색 파견 잡고.
끝났군요.
별과
뭐가 끝나, 느비트. 무슨 말을 하니? 가차 때 저 말했으면 좀 열받았을 듯. 끝났군요. 픽돌 했는데 저 말하면은 걔 열받을 것 같은데? 끝났군요.
그니까 남친이 흘린 눈물로 보물상자를 번다는 거야. 양심이?
네. 뭐가 문제죠? <laughs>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에, 뭐가 문제라는 거지?
전기 맛 좀 볼래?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날아봐. 부탁할게, 콜리네.
푹 빠지면 안 돼.
물건을 사려면 돈을 내야지.
아, 향방을 안 꺼냈네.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너무하잖아. 야,
난 도리가 너무 미워. 도리가 싫어, 난. 저 녀석만 아니었으면 내가 라이오슬리를 뽑을 수 있었겠지. 도리가 먹은 원석을 라이오슬리에게 썼다면.
여길 보라고. 핫, 핫, 카.
뿅뿅뿅뿅뿅뿅.
감기 조심.
뿅뿅뿅뿅뿅뿅.
수호의 불.
죽어! 없어져 버려!
불의 방패.
죽어 죽어!
캬.
뜨끈뜨끈하지?
미안, 성격도 참 급해.
아! 궁 채워, 궁 채워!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죽어 죽어!
지원군 등장. 불 조심해.
뿅 뿅 뿅 뿅 뿅 뿅 뿅. <laughs> 게임 폭력성 뉴스에 나오는 잼민이 같네요. 채팅창 잘못 보신 것 같은데.
일하고 왔는데 혹시 라이오슬리 가차를 하셨는데 실패하신 건가요?
아니요, 오늘 같이 안 할 겁니다. 오늘은 캐릭터만 뽑을 거예요. 우와, 우와, 우와.
와, 와.
도리 성우님한테 닿기를.
아니야?
보인 황검.
어래?
나와라.
일로와, 일로와! 퓨, 퓨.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붕, 붕, 붕.
순순히 죽거라.
아우.
끌었네, 끌었어!
퓨, 퓨, 퓨.
저 주문 보니까 3연속으로 뽑힌 거 생각나서 열받네.
<laughs> 중훈이 그렇게 뽑혔단 말이야? 딱 10분만 해보자고요? 또 그런 식으로 저를 유혹하십니까?
쫄.
전 그래도 통하지 않아요. 선생님들.
여기야.
와.
뜨끈뜨끈하지?
도망치지 말라고.
자동으로 되나?
도망갈 생각 마. 어?
얘는 공격 어떻게 해요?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끌었네, 끌었.
와! 차! 바람이 불고 있어.
어서 항복하는 게 어때? 좋아.
뜨끈뜨끈하지?
설마 푸리나가 다음 픽일지도 모르는데 월펀맨 가차에 들어가실 생각은 아니죠?
응?
도망갈 생각 마.
나 같이 할 생각 없는데?
전기 맛 좀 볼.
벤티도 뽑을 생각 없어. 벤티는 이미 한 번인가 두 번인가 걸려가지고 이제 와서 하는 느낌? 하하. 아니 쫄이 아니라 별로 그렇게 소유욕을 못 느끼겠어. 그냥 지나가다 붕어빵이 보이는데 굳이 먹고 싶지 않은데 막 사지 않잖아.
불타올라라.
내가 진짜 돈이 쓸 데가 없는 게 아니고. 그런 느낌이에요.
6308식 바람 유닛.
붕어빵을 보는 느낌이야.
거기 잠깐 실례.
어? 붕어빵은 아닐 수도 있겠는데?
겸손하긴.
<laughs>
주의 조심해.
지금 라이오슬리 보고 붕어빵이라고 한 건가요?
붕어빵은 아니고 한 지금 뭐랄까 애플포도 탕후루 정도 됐어요.
시작하지.
사부의 창수를 감상.
총 공격을 시작하지.
안전거리 확보. 조확산 상태.
강공이 좋다고? 아 근데 나 좀 강공
잘 가라고.
아, 잘 모르겠네.
난 딸깍이 좋은걸?
요즘 날씨도 추운데 뭔 얼음 펀치냐? 난 그래서 수메르 파이어 펀치 뽑았다.
난 느미에트를.
그치만 아직 군 신들의 트로피장에 바람 하나 빠지는 건 불편한걸.
안 뽑아, 안 뽑아. PV는 나오지 않았나? PV는 보자, 그래도. 아.
어머지 그냥 스택 쌓으려고 10연차 돌렸는데 바로 라이오슬리가 떴네.
PV. 오.
폰타인성 보호기관 쪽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오.
그런데 공장님, 죄인을 데려오는 사소한 일에 직접 나서실 필요는...
이게 다 너희가 너무 거칠어서 그런 거잖아. 정도를 모르니 원.
보긴 봐야지, 이거. 영상 만들었으니까. 아, 근데 여기선 고양이 귀 같지가 않은데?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누구세요?
너희 아버지 동료인 라이오슬리야. 아버지 친구랑 같이 왔어.
그냥 인간 남자 느낌인데, 이거?
들어오세요. 아빠는 짐 챙기고 계셔서 좀 기다리셔야 돼요.
괜찮아. 아주 먼 길을 가야 하니까.
어.
아빠 친구 집에서 말 잘 듣고 절대 패 끼치면 안 된다.
응, 이 아저씨 좋아. 저 무섭게 생긴 아저씨가 아니라 다행이다.
아, 그런 말 하면 없어.
펄이 한 척이 있냐고? 아니, 왁스질을 좀 잘하든가.
괜찮아.
약간 고양이 귀 같이 보이잖아.
아빠, 꼭 일찍 와야 돼. 보고 싶을 거야.
어, 걱정 마. 이 가여운 인간에게 아이를 보고 갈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
가여운 건 저 아이야. 사랑은 온기를 가져다 주지만 너에겐 형벌이나 다름없겠지.
아, 수갑. 오.
자, 가자고. 다음번에 딸과 만날 땐 좋은 아버지가 되어 있길 바라지.
좋은 사람이긴 한데 사귈래? 라고 하면 아, 그건 좀 할 친구. 라이오슬리.
아, 약간 뭐랄까. 뭔가 가끔 밥 먹기는 좋은데, 아, 뭔가 막상 사귀기에는 <laughs> 아, 좀 그러네.
응? 강철 사자단 토너먼트라.
보상은 대량의 특별 허가 쿠폰인데 반드시 무패 챔피언을 꺾어야 한답니다.
한번 나가볼까?
고양이 같이 보이잖아, 완전.
공장님 혼자요?
와.
충분하잖아.
오, 오. 느낌은 제대로네, 컨셉은. 근육맨. 별자리만 봐도 개라고? 뭔가 약간 도베르만 이런 건가? 아, 근데 얘 도베르만 같은 거 끌고 다니면 걔 멋있긴 하겠다. 잘 어울릴 듯. 늑대, 맞아. 그런 거. 좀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런 좀 상남자 강아지에 어울릴 듯.
혼자서 마지막까지 오시다니 역시 공장님이시군요.
응?
방장 사귀면 마냥?
어떤 녀석인지 구경 좀 해볼까?
자, 이제 우리의 무패 챔피언을 모십니다. 규칙은 무제한. 마음껏 싸우시길 바랍니다.
오.
예상대로군. 일단 폐기 처분해야겠네.
오. 영상은 진짜 멋있다.
잘 가라고!
어, 맞아. 스타레일 같아.
이번 일을 교훈으로 삼도록 해.
느낌이.
괜찮아?
또 경비장치의 안전장치를 멋대로 해제하는 사람이 있으면 제때 보고하고.
맞아, 맞아. 스타레일 캐릭터 같아요.
알겠습니다.
귀엽다.
하지만 그 정도 상대는 돼야 만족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보고하라는 거야. 어떻게 처리할지는 내가 결정하지.
아, 근데 난 역시
자랑이자 매우 아름다운 생물입니다. 부디 그들을 해치지 말고 친하게 지내주세요.
<laughs> 아니, 난 역시 뽑을 것 같진 않다. 아니, 친구들. 아니, 얘 완전 귀가 이렇게 뾰족해가지고 난 좀 수인 캐릭터인가 했어. 근데 인간이라니까 갑자기 좀, 얘 알지? 너무 이 사람에 대해 잘 알게 되니까 정이 좀 식는? 처음엔 제 첫 만나면 되게 호감인데, 그러니까 알게 되니까 서로 얘기를 하게 되니까 저희 그냥 친구로만 지내죠?
근데 시그윈 합법 아니야?
하게 되는 그런 단계인 것 같아. 딱 그 느낌이야. 아, 너무 좋은 분인 건 알겠는데 그냥 친구로만 지내자 하는 단계가 되어버렸어요. 아, 사람이 아니라서 실망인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조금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말한 부분에서 어디선가 약간 오해가 생기신 것 같은데 그냥 약간은 내 취향에 부합하지 않다 약간 그런 느낌?
털 함유량이 컷에 도달하지 못했다는 거군요.
성능은 잘 모르겠고요.
대체 어쩌다 이런 게 본진이 된 거지?
성능은 솔직히 나 그렇게 별로 안 중요해. 성능은 <laughs> 저는 솔직히 말해서 예,
이게 뭔 쌉소리인지 나만 이해 못했나요?
1,000원 감사합니다.
furry가 아니라서 안 뽑는다고?
전 안 뽑을 듯. 아. 난 요 느비테 너무 마음에 들기도 하고.
라이오슬리를 뽑으면 시그윈을 드려요 아마도.
<laughs> 안 돼. 소는 왜 좋아하나요? 아니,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나요? <laughs>
무법의 신이 정한 궤도 이거 꽉 채웠는데 좋은 건가요? 느비예트 때도 이랬던 것 같은데 아발.
네, 느비예트는 더듬이가 일단 요 부분이 너무 이쁜 것 같아. 요 파란색 부분 있지? 이 부분 너무 잘 살렸어. 옷이 이쁜 것도 이쁜데 목소리도 일단 좋고 요 파란 색깔 브릿지 같은 느낌이 너무 좋음. 이런 캐릭터도 미칠 것 같아. 브릿지 약간 놓은 거 있잖아. <gasps> 와씨, 이런 거 너무 예뻐요. 그냥 예쁘지 않아?
좋아하는 게 죄다 사람 새끼가 아니네.
야, 이거 소! 야, 방랑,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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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상하다.
님은 꼭 남친으로 더듬이 달린 멸치 만나세요.
아, 근데 2D랑 현실이랑은 좀 달라. 야란 있잖아. 근데 야란은 뭐랄까 여자친구로서는 느낌이 아닌? 그냥 아 좋은 이쁜 누나, 동네 이쁜 누나, 친해지고 싶은 그런 누나 느낌. 여자친구는 아니야. 여자친구로는 곤란해.
아 뽑게 할 거면 트럭을 지원해주던가 물결표 키키윽.
아, 저 진짜 뽑을 생각 없어요 그냥. 니니는 어쩌다 보니 뽑게 됐고. 호두 좀 이쁘지?
첫째 추추는 아프고 둘째 추추는
야발 양아지 너 이내문 준비했어? 씨.
<laughs> 아니라고 못하겠네.
금을 봐주네.
<laughs>
선인의 인형에 용의 사람이 하나도 없네. 님 진짜 취향이.
아니라고 못하겠네? 아니라고 못하겠는데? 아니라고 못하겠어.
님들 이런 방송 봐요?
무효, 이씨. 무효. 근데 캐릭터가 내가 은근 그렇게 많이 키우진 않았다. 딱 여기서부터 사용하니까. 좋아, 너 이벤트 스토리 하러 갑시다. PV 본 건 따로 올려줘야겠다.